다음은 Power312 모델의 바늘 교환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늘이 통상적으로 쓰시다 보면 휘거나 뭉축해지거나 부러졌을 경우에 바늘을 교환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바늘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있을 때는 바늘을 맨 위로 들어주시고요. 상황에 따라서 노루발은 이렇게 내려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바늘을 빼실 때는 왼손으로 바늘을 잡고 오른손으로 바늘잡이 나사를 내 몸쪽으로 두 바퀴 정도 풀어주시면 바늘이 이렇게 빠집니다. 자, 바늘이 이렇게 빠져 있는데, 바늘은 저희가 사용하는 재봉틀 바늘은 가정용 바늘이 있고 공업용 바늘이 있습니다. 가정용 바늘은 이와 같이 한쪽은 둥글고 한쪽은 밋밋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공업용 바늘은 이 밋밋한 부분 자체가 없고 전체가 둥글었습니다. 그러니까 귀 말고 몸통 부분이 이쪽에도 둥글고 이쪽에도 둥글고 전체가 둥글게 되어 있죠. 근데 가정용은 이렇게 반쪽으로 잘라져 있습니다. 자, 저희가 드린 바늘에는 이런 식의 바늘의 공급을 처음에 출고될 때 해드리는데, 말씀드렸듯이 요 파란색 바늘은 실크나 늘어나는 천이라든가 아주 얇은 천이라든가 이런 데 사용할 때 쓰시는 거고요. 나머지 바늘은 일반적인 바늘을 쓰시겠고, 보통 14호 바늘을 기준으로 해서 집어넣습니다. 바늘의 호수는 번호가 클수록 굵은 바늘이고 굵은 천 이런 데 쓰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바늘을 다 사용하셨으면 일반적으로 재봉틀 가게나 미싱 가게나 아니면 인터넷에서 바늘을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 바늘은 통상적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뒷부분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HA라고 써 있습니다. HA. 이렇게 HA 곱하기 1은 가정용 바늘이고, DB, DP 뭐 이렇게 써 있는 것들은 공업용 바늘이고요. 샤프 14는 바늘의 굵기가 14호라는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늘을 구입을 하실 때는 가정용 바늘 몇 호 이렇게 주시면서 말씀을 하시면 가정용 바늘을 구입을 하실 수 있고, 인터넷에서 구입을 하실 때에도 가정용 바늘의 몇 호를 찾아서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늘을 한번 장착을 시켜 보겠습니다. 바늘을 끼우실 때는 둥근 면을 앞에 쳐다보고 밋밋한 면이 뒤로 가게끔 갖다가 끼우시는데, 자, 바늘대를 맨 위에 올려 놓으시고요. 바늘을 밑에서 끼우시는데 여기 사이에 보시게 되면 요것과 요거 사이의 중간 부분에다가 끼우시는데, 이렇게 끼우시고 바늘을 끝까지 올리다 보면은 더 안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그때까지 올리신 다음에 나사를 내 몸 반대편으로 두 바퀴 정도 이렇게 잠궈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늘이 장착이 되는데, 바늘을 끼우시고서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해서 바늘이 잘 껴졌나 확인을 한번 해봅니다.
다음은 Power312 모델의 그 톱니 제거 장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추 다룰 때나 자수할 때 톱니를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톱니는 어떤 것이냐면, 이 부분이 톱니입니다. 이 부분이 톱니인데 지금 평상시에는 톱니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톱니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천을 밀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돌림바퀴를 정상적으로 내 몸으로 돌릴 때는 이렇게 돌아가는데 반대로 돌리면 톱니가 이렇게 거꾸로 가게 되죠. 자, 그래서 항상 돌림바퀴 돌릴 때는 내 몸쪽으로 돌리셔야 되고요. 이 톱니가 제거를 해서 단추 다룰 때라든가 자수를 할 때라든가 이럴 때는 톱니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시냐면은 보조대를 옆으로 내려주시고요. 앞 덮개를 열어주시고 내 몸쪽으로 절어주신 다음에 요 부분을 여기에서 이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밑으로 내려서 올려주시면 톱니가 빠지게 되겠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톱니, 요것이 톱니 제거 장치 레버인데, 자, 보십시오. 해서 하면 요 부분 톱니가 지금 빠졌죠. 자, 그래서 작업을 하신 다음에 다시 원상복귀를 시키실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다시 요 레버를 밑으로 내려서 왼쪽 부분에다가 놓으시고요. 오른쪽에 돌림바퀴를 한 바퀴를 딱 돌려주면 딱 소리와 함께 이렇게 톱니가 올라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톱니 제거 장치를 톱니 제거. 자, 떨어졌죠. 다음에 원위치. 위치를 바꿔주시고 돌림바퀴를 한 바퀴 딱 돌려준다. 그럼 이와 같이 톱니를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소비자들께서 실수하시는 부분들은 뭐냐면, 작업을 하셔서 하시다가 이걸 또 떨어뜨려 놓고 톱니가 안 올라온다고 AS 문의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일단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내려서 원위치 시키시고 돌림바퀴를 한 바퀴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